그러면 72,000에서 66400을 빼면 데미지 차이는 사냥, 테스트, 상자깡, 구독! 이제 풀증장을 구입하고 이제 거의 뭐 처음 써보는 건데, 그전에는 이 군다리가 풀바투였다. 그래서 이제 민첩이 6500이었는데 지금은 풀증장을 꼈고 민첩이 현재 7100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6,500인 군다리와 그 다음에 7,100인 군다리는 데미지만 비교해보면 얼마나 올라갔을지 순수한 그 숫자, 데미지의 그 숫자만 비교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테스트 하겠습니다. 나가로. 오케이? 풀증장을 낀 군다리부터 데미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강주방만 쓸 거고요. 자, 몇 타가 들어가는 거지? 4타인 거 같은데? 아, 5타인가 6타라고요? 그냥 막 다른 애들은 막 드르드드득 올라가는데 얘는 띡띡띡띡띡 이렇게 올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5타야. 5타. 여러분들 5타예요. 4타가 아니라. 봤죠? 방금. 데미지를 이제 봅시다. 데미지를. 자, 데미지는 32,778. 그냥 32,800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전에 7101에다가 6451을 빼면 민첩은 정확하게 650 차이. 그래서 민첩은 6451. 자, 때려봅시다. 데미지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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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좀 전에 얼마였죠? 그냥 32,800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2,800밖에 차이가 안 나요? 2,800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이게 차이가 적게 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는 맞아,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결과적으로 보면 우선은 강주방만 사용을 했고 풀 증장해서 민첩이 7100인 친구가 지금 데미지가 32,800이었단 말이죠. 근데 풀 바투 같은 경우에 민첩이 6400이었는데 30,000이었잖아. 근데 어쨌든 이 결과의 차이는 2800 값이에요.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 파동이라던가 그리고 타수도 5타예요. 군다리 5타. 그러면 2800의 차이지만 실제로는 5타기 때문에 5타까지 하면 14,000의 데미지가 차이가 나는 거고, 여기에 debuffer가 들어갈 게 본캐, 끼리, 뭐 세스, 난다, 지국 등등등등 debuffer가 들어가거나 혹은 추가적으로 더 얘기를 한다면 뭐 귀신탄까지 우리가 원한신 잡을 때 쓰니까 요런 거를 모두 우리가 포함을 하게 되면 요 차이는 진짜 뭐 한 몇십만까지도 날 수 있겠지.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왜냐면 이 버프까지 다 합치면 몇 프로가 올라가는 겁니까? 그러면 요 아이템의 차이가 솔직히 요거밖에 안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 들어갔을 때로 하면 엄청 클 수도 있는 거야, 결국엔.
군다리 15,000, 15,000, 오케이? 크리가 15,000, 15,000이 맞는 것 같은데? 아, 아니 9만이 뜬 것도 있었는데. 아, 되게 되게 어렵네. 숫자가 너무, 너무 많이 뜨네.
이렇게 하면 사실 조금 어려워 보이기도 했어요. 왜냐, 여기서 다 써야 되고 복합적으로 이제 데미지 들어가는 게 워낙 다다닥 들어가니까 비교하기가 어려워. 그렇죠? 비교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나가를 똑같이 잡되 파동을 한번 써보고 한번 데미지를 비교해보자. 왜냐면 좀 전에 우리가 나가 잡았을 때는 정확하게 비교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 추가적으로 15%를 얹어서 비교해보자. 그 데미지의 차이가 늘어나는지. 왜냐? 15%가 증가했으니까 데미지의 폭은 더 증가하는 게 맞아요. 그 증가하는 거를 보고 내가 15%가 증가했으니 그 다음에 또 15%가 증가하면 대충 뭐 이 정도가 더 차이가 나겠다라는 거를 그냥 예를 들면 되는 거니까. 그치? 3세를 박아놓고 스탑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아이라바타 써주고, 강주박 써주고, 아이라바타 써주고. 자, 아이라바타 썼고요. 자, 데미지 넣습니다. 39,100. 39,100 뜹니다. 정확하게 적어놔야겠다. 강주박 플러스 아바타 풀바투 풀바투 3만 얼마? <laughs> 아, 뭐야? 아, 집중해. 아, 데미지를 왜 까먹어? 자, 39,100이고요. 됐죠? 자, 이번엔 풀 증장 볼게요. 자, 여기다 또 이렇게 박아주고, 자, 스탑 해주고, 자, 파동 쳐주고. 됐죠? 자, 갑니다. 42,600. 42,600. 42,600. 자, 42,600. 기억해. 42,600.
42,600 됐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자. 좀 전에 한 방당 2800 차이였잖아요. 이거는 얼마나 차이 납니까? 한 타당 차이는 3500. <laughs> 본캐가 10%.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세스가 10%, 난다가 10%, 또 지국이 15%. 그 다음에 이게 끝이죠. 10, 20, 30, 45%야. 근데 15%가 요만큼이 차이 났다면 여기에 45%가 더 추가되는 거니까 곱하기 3을 간단하게 그냥 해봐요. <laughs> 그러면 총 <laughs> 60%니까 풀로다가 때려도 2800 증가야? 이거밖에 증가를 안 해? 그러면 2800에 5타 하면 14,000이 맞네?
말이죠.
그쵸?
근데 풀 바투 같은 경우에 민첩이 6,400이었는데 30,000이었잖아.
어허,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어쨌든 이 결과에 모두 우리가 포함을 하게 되면 요 차이는 진짜 뭐 한 몇십만까지도 날 수 있잖아.
그치. 몇십만은 개뿔. <laughs> 몇십만. 그러면 봐봐. 강주박만 사용했을 땐 32,000이었어. 풀 바투를 먼저 계산을 해보면 파동이 추가가 됐는데 데미지가 얼마가 증가했어요? 9,100이 증가했잖아요. 파동 15% 차이가 풀바투를 꼈을 때 9,100이 증가를 한 거야. 인정? 그렇게 되면 이게 또 얼마가 증가합니까? 45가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적당하게 그냥 파동이 45%가 또 증가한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요거에 정확하게 몇 배입니까? 요거를 다 합치면 총 3배. 3배가 증가해. 그러면 9,100에 3배가 증가했다라고만 쳐도 2,700, 300이 증가를 또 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제 요거 두 개를 그냥 합쳐봐요. 단순하게. 그러면 9100 플러스 2700, 300이면 여기서 풀 바투만 했을 때 강주박 일대가 좀 전에 얼마였습니까? 3만이었어요. 근데 풀 도핑을 다 받으면 3만에 더해.
9100이랑 27,300이랑 그러면 두 배가 증가하죠. 이렇게 증가를 한 거야. 요 풀증장의 데미지를 이제 우리가 보면 기존에 얼마였죠? 노멀한 게 32,800 이었는데 이제 풀도핑을 싹 다 받으면 9,800에 29,400을 얻으니까 이제 72,000이 되는 거지. 그러면 72,000에서 66400을 빼면 데미지 차이는 5,600. 5,600이고 <laughs> 아, 뭐 맞네. 그러면 5,600에 5타니까 28,000. <laughs> 아, 그런 똑같네. 어쨌든 정확하게 하려고 결국에는 데미지의 총 증가량은 28,000이 난다는 거잖아. 지금 풀바투를 때리면 66,000이야. 근데 66,000에 28,000이 증가한다는 것 뿐이에요. 근데 이거를 방수로다가 체감을 느끼기가 어려운 거지 결국엔. 뭔 말인지 알죠? 내가 뭐 원한신을 때리는데 풀바투로 때릴 때와 반대로 풀 증장으로 때릴 때 이거에 대한 체감을 느낄 수 있냐 이건데, 왜냐면 체감이 28,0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내가 풀바투를 예약 시전을 해도 어차피 방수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냥 세겠지 하고 때리는 정도. 근데 여기서 이제 크리가 터지면 뭐 빨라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군다리고 14%, 12%이기 때문에 크리가 잘 터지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 사천왕 피스가 체감적으로 방수 줄 만큼 데미지가 세냐라는 이야기가 나왔을 때 체감적으로 잘 느껴지지가 않는다 라고 했던 이유가 아마 요런 차이 때문에 많이 느껴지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그래서 뭐 결론은 그냥 데미지는 뭐 28,000이 났는데 총 차이가, 그렇죠? 총 차이가 그러니까 체감이 느껴질 수가 없다지 결국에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천왕 가성비적으로 너무 안 좋다. 뭐 예를 들어서 풀바투는 아무리 비싸봐야 60억이고 풀증장은 뭐 아무리 해봐야 대충 뭐 600억이라고 해도 금액이 10배인데 효과는 좀 전에 몇 퍼라고요? 10% 정도? 그쵸? 강해진다. 그러니까 이 10%의 느낌을 이 금액 10배에 비하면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성비적으로 안 쓴다는 거지. 그치, 결국에는. 그래서 그냥 갬성 갬성 이러는 거예요.
You smoke fill the room. No one could keep their eyes on you. Every little dream come true. Oh, could you be?